이 아름다움에 정신을 못 차릴 것 같습니다. 정신 차려! 피규어 제조사 트라이이글스에서 출시한 고스트블레이드 여왕이라는 이름의 피규어입니다. 더블유엘오피라는 세계적인 일러스트레이터이자 웹툰 작가의 고스트 블레이드라는 작품에 나오는 여왕 에올리안입니다. 고스트 블레이드는 한자로 귀두, 아니, 귀도라는 이름으로도 알려져 있는데 판타지풍의 세계관이 굉장히 매력적이거든요. 그래서 피규어로도 굉장히 출시가 많이 되었는데요. 저도 진짜 그 라인의 피규어들을 너무 갖고 싶었는데 어, 잘 참았다가 결국에는 못 참고 첫 번째로 구매한 피규어가 바로 이 귀도 여왕입니다. 보시다시피 많이 큽니다. 일 대 삼 스케일로 제작이 되었고요. 네, 박스도 그만큼 엄청 컸습니다. 장갑, 간단한 조립 설명서가 이게 인증서인가? 오, 구성이 굉장히 깔끔하네. 오, 쫙. 어. 천사인가봐. 오, 엄청 디테일해. 얼굴 피원 어리야. 이 여왕 에올리안은 일 대 삼 스케일과 일 대 사 스케일 두 가지 타입으로 나왔는데요. 가격 차이가 대략 삼십만 원 정도 나더라고요. 여러분들이라면 어떤 선택을 하시겠어요? 배송비 포함해서 백오십만 원 정도에 구매하였습니다. 구성이 뭐 엄청 풍부하지는 않기 때문에 그냥 적당하다? 피규어를 보기 전에 먼저 요 인증 코인을 보여드릴게요. 이렇게 거치대가 있어서 전시를 되게 폼나게 할 수 있고요. 총 팔백삼십육 개가 생산이 되었습니다.
꽤 많이 만들었네? 전체 크기는 한 육십사 센티미터, 베이스는 가로 세로가 삼십삼 센티미터 정도 되고요. 무게는 생각보다 안 무거워요. 이렇게 들리잖아. 약 팔 킬로그램 정도 되는 것 같더라고요. 일단은 군더더기가 많이 없어서 공간을 많이 잡아먹지 않는 점이 좋은 것 같아요. 베이스 디자인은 심플하지만 굉장히 디테일한 조형과 도색이 되어 있습니다. 가장 먼저 눈에 들어오는 건 바로 이 앞에 석상들인데요. 일러스트 원화에서 볼 수 있는 악마와 기사의 석상 모습을 정말 정밀하게 표현해 주었습니다. 오, 이 복근이라든지 검의 디테일 미쳤다. 왠지 체스 말로 쓰고 싶은 느낌. 손에 들고 있는 할버드는 실제 금속 재질이었습니다. 도끼의 작은 문양까지 디테일하게 표현하였는데 아쉬운 건 창의 기울기가 좌우가 살짝 다르다. 이게 왜 그런가 봤더니 여기는 괜찮거든요. 고정이 딱 되는데 여기가 고정이 잘 안 되더라고요. 그래서 제가 고체 접착제를 써가지고 고정을 해놨는데 전시하는 데는 뭐 큰 문제는 없는 것 같습니다. 측면에는 궁전의 기둥이나 금장의 도색까지 굉장히 세밀하게 표현되어 있습니다. 좌우에 서 있는 천사들은 황동 조각상인 것 같은데요. 날개의 깃털까지 구현이 되어 있죠. 코도 보이고 손가락, 발가락까지. 이야, 아씨 못 참겠는데. 베이스 바닥은 유럽 왕궁의 고풍스러운 기하학적인 패턴들이 새겨져 있습니다. 아 근데 여기에 엘이디가 들어오더라고요. 뒤쪽에 보면 C타입 구멍이 있고 이렇게 케이블도 들어있습니다. 뒤에 꽂고 이렇게. 일단 이렇게 뒤쪽으로 불이 들어왔는데요. 여기 또 리모컨이 들어있더라고요. 일단 껐다 켰다가 되고, 아, 불의 밝기를 줄였다가 키웠다가, 이게 제일 작은 불빛이고 제일 밝은 거. 불을 한번 꺼볼까? 오, 확실히 어두운 데서 좀 더 느낌 있는 모습이 나죠. 투명 재질이라서 살짝 이렇게 비치는 느낌. 어, 너무 좋다. 이제 여왕 본체를 보겠습니다. 전체적으로 보랏빛의 드레스를 착용하고 있고요. 앞쪽에 보면 긴 치맛자락 사이로 새하얀 발을 내놓고 있습니다. 와, 발 너무 예쁘다. 발 조형이 정말 너무너무 예쁘게 된 것 같아요. 발부터 미인이야. 그 발가락의 뼈 모양까지 구현을 해줬고요. 발목에 있는 호화로운 금속 장신구에는 왠지 중동 쪽에서 볼 수 있을 것 같은 그런 디자인, 네, ip사귀까지도 표현이 되어 있습니다. 노출이 아주 심하지는 않기 때문에 기품이 있으면서 이렇게 살짝 보이는 각선미마저도 굉장히 귀한 느낌. 어, 무릎도 되게 예쁘게 잘 표현했다. 그리고 그 걱정은 안 하셔도 되는 게 이 스판쭈 입고 있습니다. 이게 카메라로는 잘 안 담기더라고요. 치마가 길게 덮고 있고 또 어두워가지고 겨우 보입니다. 이 보라색 드레스는 살짝 투명감이 있는 플라스틱 재질로 이루어져 있습니다. 의상이 이렇게 비치는 시스루한 느낌을 주려고 한 것이겠지만은 솔직히 좀 싼 티가 납니다. 이 플라스틱 재질의 한계랄까요? 그래도 이렇게 주름이 많은 곳에서는 그런 느낌이 좀 덜하긴 해요. 또 이렇게 치맛자락 끝에 아름다운 무늬들이 들어가 있고요. 금장에 술을 놓은 디테일들이 전체적으로 표현이 되어 있어서 럭셔리한 분위기를 만들기 위한 노력은 되어 있는 것 같습니다. 이 나비 조형들도 살짝 투명감이 느껴져서 빛이 닿을 때 굉장히 신비로운 느낌이고요. 팔에도 역시 호화로운 장신구들을 하고 있고, 오, 손가락 역시 굉장히 정교하게 잔주름까지 조형이 되어 있습니다. 지문은 없지? 굉장히 자연스러운 손 모양을 하고 있고요. 오, 어깨에도 굉장히 화려한 금속의 장신구를 착용하고 있습니다. 각지고 날카로운 갑옷 같은 모양은 여왕의 권위를 더욱 부각시켜주는 의미인 것 같고요. 목과 연결되어 있는 체인들까지 있어서 굉장히 화려한 디자인이다. 또 이렇게 등 부분이 훤하게 노출이 되어 있는데 어느 정도 살짝 이렇게 가려주는, 여왕을 지켜주는 <laughs> 아주 중요한 디자인을 보여주고 있네요. 사실은 이 여왕이라는 피규어에서 얼굴만큼이나 중요한 부분이 아, 이 가슴이겠죠. 다소 노출도가 있지만 막 눈살이 찌푸려질 정도는 아닌, 왜냐면 찌푸리면 잘 안 보여. 이게 배 부분에도 굉장히 화려한 금장 장식이 있고 하다 보니까 아주 신성한 느낌이어가지고 나쁜 생각이 다 날아가 버렸어요. 이제 얼굴로 올라가면 이건 에이아이가 그려준 것 같은 전형적인 미인의 얼굴입니다. 딱히 호불호가 없는 얼굴이죠. 콧잔등의 주근깨 표현, 어, 소녀 감성 너무 좋다. 이게 일 대 삼 스케일만 헤드가 하나 더 들어있거든요. 깜짝이야. 이렇게 굉장히 고급스러운 거치대에다가 전시할 수 있게 해놨는데, 제가 이렇게 보니까 이게 일반 헤드고요. 지금 착용해 놓은 게 유리안구 헤드입니다. 사실 디자인은 동일하더라고요. 다만 이 유리안구 헤드에는 속눈썹을 실제로 붙여줘서 눈의 정밀함 차이가 있습니다. 그리고 일단 유리안구 자체가 너무 신비로운 느낌, 자연스러운 광택이 피규어에 생동감을 불어 넣어주는 것 같습니다. 개인적으로 살짝 아쉬운 게 이 유리안구 헤드가 훨씬 퀄리티가 좋거든요. 어차피 일반 헤드는 사용하지 않을 것 같기 때문에 차라리 조금은 다른 표정으로 어, 제공을 해줬으면 어땠을까. 어, 근데 워낙 예쁘니까 그냥 이 상태로만으로도 너무 좋다. 그냥 이렇게 얼굴만 팔아요. 풍성한 머리카락에도 이국적인 금장의 장식이 되어 있고요. 길게 따은 머리는 가슴을 타고 자연스럽게 떨어져 있습니다. 아참, 이 일반 헤드의 머리카락이 부러져서 왔었거든요. 순접을 하긴 했는데 아, 살짝 티가 나더라고요. 그나마 이 유리안구 헤드가 아니어서 정말 다행이었죠. 머리 위에는 작은 왕관을 쓰고 있는데요. 처음에 살짝 당황했습니다. 이게 그냥 이렇게 올려놓는 방식이더라고요. 고정이 안 돼. 역시나 왕관도 두 개가 들어있는데요. 특이하게 하나는 플라스틱이고 하나는 금속입니다. 금속은 이제 좀 더 고급스러운 느낌으로 제작을 해준 것 같은데, 이게 고정이 안 되다 보니까 무거운 금속 왕관을 씌워주는 것보다는 플라스틱 왕관이 마음이 좀 더 편한 것 같더라고요. 솔직히 두 개의 디자인이 거의 차이가 안 나기도 하고요. 자, 이렇게 전체적으로 한번 다 살펴봤습니다. 오랜만에 비싼 가격에 레진 피규어를 갖고 왔는데요. 이렇게 여왕님의 얼굴을 바라보면 비싼 가격이 하나도 안 비싼 것처럼 느껴지는 킹마머니, 아름다운 미모와 자태의 귀도 여왕이었습니다. 마침내 WLOP 작가님의 아름다운 작품을 소장하고 리뷰하게 돼서 너무나 기분이 좋았고요. 또 다른 고스트블레이드에서 어, 예쁜 캐릭터 많거든요. 아름다운 피규어가 출시하게 되면 여러분들께 소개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아, 일단 돈부터 벌어야겠네요.